평안하십니까? 밥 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예수살기특강 시간에 다일공동체 스승님들을 계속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세 번째 시간에는 참된 마음으로 치열하게 살다간 혁명가 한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수립되기 전까지 이 나라를 위해 헌신해 온 분이죠. 역사상 손꼽히는 위인 중에 한 분이 바로 이분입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먼저 우리 안창호 선생님에 대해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878년 평안남도 강서에서 출생하셨으며 우리 안창호 선생님은 기독교 신자로 이미 세상에 널리 알려져 있죠. 안창호 선생님의 그 수많은 업적을 몇 단어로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교육개혁운동가, 애국계몽운동가, 독립운동가. 물론 그 외에도 너무 많은 활동을 하셨습니다마는 구한말 만민공동회에서 이제 강연을 하셨잖아요. 배워서 익히는 것의 소중함을 아주 널리 전하고 또 강조를 하셨습니다. 일제강점기, 일본의 영향력이 더욱더 강해지면서 미국으로 망명을 하게 되죠. 그래서 미국 사회에서 독립운동을 또 열심히 하십니다. 1919년 상하이에 임시의정원과 또 임시정부가 수립되자 임시정부에도 참여하셨고 1919년 4월에는 아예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에 주도적 참여를 합니다. 당시 국민대표자회의가 이제 강제 해산된 뒤에는 미국으로 건너가시죠. 그리고 또 최선을 다해 독립운동에 매진하셨습니다. 안창호 선생님은 미국의 한인 교포 사회의 지도자이셨지만 이승만과 또 서재필 등과의 이제 경쟁과 갈등 관계가 있었죠. 그때 아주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1932년 상해 공원에서 윤봉길 의사의 폭탄 투척 사건 후에 안 선생님은 일본 제국 영사관에 체포되면서 송환이 됩니다. 그 후 서대문 형무소에 투옥되어 오셨고 고문 후유증으로 병원에 입원했지만 간경화와 폐질환 등 각종 합병증으로 출옥 후에 광복을 보지 못하고 1938년 61살의 연세로 하늘나라로 떠나시게 됩니다. 온몸을 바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고 헌신하고 또 헌신했던 안창호 선생님의 사상들은 기독교 정신에서 출발합니다. 성경의 교훈들을 기초로 하고 있다는 사실 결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 후손들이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안창호 선생님이 온 마음 다해 무지한 민중들을 향해 외쳐왔던 4대 정신. 4대 정신이 무엇이었습니까? 무실, 역행, 충의, 용감, 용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안창호 선생님이 가장 소중하게 추구한 사랑, 성실, 정직, 소망, 이 네 가지 목적적, 실천적 가치가 다 어디서 나왔어요? 기독교 가치가 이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것과 동일하다는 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핵심 사상, 무실역행도 바로 여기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무실, 이 무실, 실을 힘쓰자는 것이거든요. 실, 진실, 성실, 예, 거짓 없는 걸 말합니다. 또 역행은요, 행을 힘쓰자는 거예요. 안창호 선생님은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에 거짓이 없고 참된 것이 무실이기에 참의 정신, 참의 실천, 참의 도덕으로 우리 민족을 교육시켜 갱생시키고자 몸부림을 치셨습니다. 역행은 힘써 행하라는 말이 아니라 행하기를 힘쓰라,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신은 우리 민족이 스스로의 힘으로 나라를 지키고 깨어나는 길, 이 자아혁신, 자기 개조를 통해 민족을 혁신시키자는 마음이었었어요. 민족 개조를 이루는 데 있다고 믿은 안창호 선생은 자신이 설립한 대성학교, 청년학우회, 홍사단 등을 통해 이러한 사상을 널리 보급시키고자 아주 그냥 몸부림을 하셨죠. 국민을 일깨우고 나라를 지키기 위한 위대한 지도자가 주장했던 정신, 그 사상 안에는 기독교 사상이 내포되어 있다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어떻게 기독교 신자가 되었을까 궁금하십니까? 선생님께서 18살이 되던 1894년입니다. 그때 고향에서 이제 서당 수업을 받으며 지내다가 청일전쟁이 끝나갈 무렵 1895년에 서울로 올라가서 공부할 욕심으로 이제 상경했던 거죠. 그때 언더우드 선교사가 설립한 예수교 학당에서 3년간 공부를 합니다. 그때 기독교를 처음 접하게 된 겁니다. 예수교 학당에서 이 신학문을 공부하는 동안 도산 선생님은 송순명으로부터 전도를 받아서 예수교에 입교하게 되죠. 훗날 이제 이 예수교 학당이 경신학교로 발전됩니다. 이 학교를 통해 성경을 기초로 근대 학문까지 공부하게 되었던 거죠. 이 기독교 교육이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인격과 사상 형성에 아주 큰 영향력을 주었다고 누구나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을 영접한 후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고 그 나름대로 신앙을 고백하게 되는 그때가 이제 1895년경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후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기독교의 진리를 전파하고 또 강서구 일대에 여러 교회를 건립하는 일에 적극적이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당신이 믿고 깨달은 복음을 적극적으로 알리는데 앞장섰던 거죠. 안창호 선생님은 1897년 조직된 독립협회에 가입하여 활동을 하셨습니다. 청년 웅병가와 애국운동자로 이제 그때부터 명성을 떨치게 되었던 거죠. 1902년에는 미국으로 유학을 떠나서 1904년에 로스앤젤레스 인근 리버사이드로 이주해서 기독교가 운영하는 신학 강습소에서 영어와 신학 수업을 받게 됩니다. 그 후 한인 친목회를 발전시켜서 또 샌프란시스코의 공립협회를 창립하고요. 초대 회장이 되셨죠. 공립신보를 창간해 교민사회에 아주 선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도산 선생님은 29세 나이에 다시 귀국을 합니다. 그때 신민회를 조직하고 대성학교와 마산 도자기 회사 및 태극 도서관을 일으키는 등 아주 국내에서 민족운동을 서둘러 시작하는 거죠. 이 무렵 그는 대성학교 학생들을 위해 기독교 신앙을 지도했는데요. 자신의 젊은 학창시절 배웠던 기독교 교육이 아주 큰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정말 적극적으로 추진하셨던 것 같습니다. 안창호 선생님의 독립운동에는 반드시 기독교 교육과 기독교 활동이 병행되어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1910년이죠. 중국을 거쳐서 블라디보스토크에 도착해서 이제 최관흘 목사님과 함께 국민의 확장과 또 기독교 전도 활동에 나서게 되는데요. 3.1 운동이 시작되었을 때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북미 샌프란시스코 우리 중앙총회위원회 석상에서 3.1 운동의 계승이라는 제목으로 그는 이제 하나님의 지휘명령 아래 독립운동 추진할 것이라는 의지를 표명을 하게 됩니다. 한편 종교계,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계가 한국 기독교의 이제 이 귀한 뜻을 널리 고하고 또 위하여 기도하면서 일본인들의 만행을 세계에 폭로해야 할 걸 당부했다고 기록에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 후 미국에서 흥사단을 조직하죠. 미국, 상해, 멕시코까지 지부를 두었고요. 교통과 통신 등 불편한 상황 속에서도 태평양과 아시아 대륙을 종횡무진하며 이제 죽을 힘을 다해 독립운동을 펼쳐왔던 것입니다. 안창호 선생님의 독립운동에는 언제나 말씀과 기도가 함께 있었습니다. 목숨 걸 정도로 투철한 사명감과 헌신이 있었던 거죠. 그분은 국민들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우리 2천만 동포가 모두 모두 손에 신약 성경을 한 권씩 가지는 날에는 진정 희망이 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우리 민족의 유일한 희망은 오직 하나님 말씀에 있다고 발견한 선각자입니다. 이 나라를 위해 중보하며 근심하며 부르짖었던 그 중심 핵심 사상이 말씀에 있다는 거예요. 당시 선교사들이 전하는 신학을 인정하지 않는 분위기 속에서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일제강점기 이 나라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민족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며 해결점을 찾으려고 했던 거죠.
언더우드 선교사가 지은 학교에서 그때 들은 복음이 밑바탕이 되어가지고 도산 선생님은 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았습니다. 그의 십자가를 튼튼히 붙잡고 독립운동을 하는데 앞장설 수 있었다는 것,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 민족을 깨우기 위해 외쳤던 그 사상들은 우리 다일 공동체뿐만 아니라 현재 바로 지금 여기를 사는 모든 민족들에게 외치시는 메시지 같아서 이 시간 짧게 그분의 4대 사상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째가 무엇입니까? 안창호 선생님의 사상 중에 첫 번째, 실력 양성론입니다. 그분은 스스로 힘을 키울 수 있을 때만이 민족이 스스로 자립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실력 양성을 주장하신 거예요. 실력 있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그분은 민주적 토론 절차를 통해서 형성된 이제 공론을 아주 중시하셨잖아요. 이를 통해서 민족 평등, 정치 평등, 경제 평등, 교육 평등, 평등한 사회를 수립하는 그런 중도적 노선을 선호하셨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분은 거짓 망국론을 주장하셨어요. 안창호 선생님은 한국인들의 거짓, 거짓, 그 거짓말, 사기, 부정이 나를 망치고 아주 망국으로 몰고 간다고 보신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외치셨어요. 아, 거짓이여, 이 거짓이여, 너는 내 나라를 죽인 원수로구나. 군부의 원수는 불공대천이라 하였으니 내 평생에 다시는 거짓말을 아니하리라. 죽더라도 너희는 거짓이 없어라. 거짓, 이 거짓을 그렇게 싫어하셨습니다. 거짓과 거짓말이 나라를 망치는 길이라고 본 거죠. 거짓이 너무 만연한 것이 나라를 망친다 진단한 그는 거짓이야말로 나라를 죽인 원수야, 원수야, 이렇게 규정한 거예요. 오늘 지금 우리 시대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바라보고 똑같은 말씀하실 거예요. 거짓이 없어야 한다 하고, 죽더라도 거짓을 말하지 마라. 지금 한국 정치판이 너무 거짓이 난무하잖아요.
나라 일은 신성한 일이요, 신성한 일을 신성치 못한 재물이나 수단으로 하는 건 옳지 않다 말씀하셨어요. 공직을 통해 부당한 재물을 축재한 것 역시 나라가 망할 수밖에 없는 원인으로 본 거죠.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죽는 한이 있더라도 거짓을 말하지 말고, 심지어 뭐라 그랬냐면요, 농담으로라도 거짓말을 말자. 농담으로도 거짓말은 말하지 마라. 꿈에라도 거짓말을 했거든 뉘우쳐라. 이 거짓말이 우리를 망친다. 이렇게 주장하셨어요. 세 번째, 안창호 선생님은 대공주의를 주장해 오셨습니다. 이건 이념, 계파, 파벌을 떠나서 조국과 독립을 위해 헌신하자는 것이었죠. 공적인 것을 위해 개인과 사적인 것을 이제 희생해야, 포기해야 한다는 말씀이죠. 안창호 선생님은 1920년대 내내 독립운동의 진행을 가로막던 고질적 사상 분열을 이제 극복하고 민족주의자와 공산주의자 간의 사상과 그 노선 갈등의 극한 대립을 융화시키고자 그 어떤 주의와 노선으로 분파할 수 없는, 그건 자기 희생의 대공주의라고 하는 제3의 길을 제시하셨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이 사상이야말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 어떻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극좌와 극우가 나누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소위 문빠와 또 이 전광훈 목사를 지지하는 태극기 부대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지금 한쪽의 극단을 지금 가고 있고, 거기에 또 민주당 지도자들을 따르는 개딸들이라고 있어요. 개혁의 딸들. 참 이 큰일 났습니다. 이 양극단은 서로를 원수로 여깁니다. 서로를 있어서는 아니 될 존재로 여기는 거예요. 참 걱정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렇게 양극단으로 흘러가고 있는 지금 이 대한민국의 젊은이들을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사상이야말로 이렇게 이 둘을 화해시키고 만나게 할 수 있고 일치의 길로 갈 수 있는 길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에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1920년대 중후반이죠. 이 독립운동가들 간에도 이제 이념적 분열이 있었거든요. 그 이념적 분열 극복을 위해서 당시 급속히 세력이 커진 사회주의자, 이 사회주의자들과의 제휴 내지는 이들을 적극적으로 포용해 내려고 하는 의도에서 구체화하는 데 노력했다고 합니다. 안창호 선생님은 이 대공주의의 바탕으로 그는 안으로는 일을 장치, 경제, 사회, 교육의 모든 분야에서 평등사회를 실현하고 싶어 했거든요. 개인과 개인 간의 평등한 권리, 밖으로는 민족과 국가 간의 평등, 이 세계 질서 수립을 그 존립의 근거로 제시하셨던 거죠. 자, 이제 네 번째 안창호 선생님은 교육 입국론을 주장하셨습니다. 교육 입국론. 네, 그분은 교육이 곧 도탄과 식민 통치에 빠진 조선을 독립시킬 수 있는 길이라고 확신했던 거죠. 그래서 평양의 점진학교, 또 이제 대성학교를 건립하였고, 중국 난징에는 동명학원을 설립하십니다. 당시 기록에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에 대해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도산은 겸허한 사람이었다. 그는 겸손한 마음으로 일생을 살았다. 오만 불순한 마음과 유아 독존의 영웅주의적 태도는 도산에게서 추호도 찾아볼 수가 없었다. 그분은 언변과 통솔력과 용기와 덕성이 뛰어난 인격자였지만 자만하지 않고 뽐내는 일이 없었다는 거예요. 교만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는 앞에 나서서 떠드는 사람이 아니고요, 뒤에서 묵묵히 자기 직분을 다하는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 점이 뛰어난 겁니다. 그분은 스스로 자신을 높이는 자가 아니고 스스로 낮추는 자였다는 평가를 훗날에 더 인정받으셨습니다. 독립운동가 겸 정치인 장택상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산은 어떠한 문제든지 그리고 누구에게든지 자기 의견을 쉽게 납득시키는 장점을 지니고 있는 사람입니다. 한 번은 나이가 한참 어린 나를 데리고 이야기를 하다가 의견이 달라지게 되자 그날 밤중에 다시 찾아와서 심중의 말을 들려주며 어떻게 해서든지 꼭 상대방으로 하여금 납득할 수 있을 때까지 설득을 포기하는 법이 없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때 어린 생각에도 이분이야말로 우리나라가 해방되면 이분이 반드시 대통령이 될 분이라는 그런 생각을 품게 되었다는 겁니다. 미국의 부인 이혜련 여사와 오남매를 둔 채 안창호 선생님은 쓸쓸한 죽음을 맞았죠. 평생을 남편의 독립운동을 뒷바라지한 이혜련 여사님과 또 할리우드 영화 배우였던 아들 필립 안, 예비역 해군 군인 출신 정치가였던 딸이죠. 안수산, 또 안필선, 안필영, 안수라 이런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선생님은 마지막에 이 가족들에게, 자녀들에게 이런 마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아내에게 치마 하나, 저고리 하나 사준 일이 없었어. 필립에게도 공책 한 권, 연필 한 자루 못 사주었지. 그러한 성의가 없었던 것은 아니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그랬는데 여간 죄스럽지 않구나. 가족들의 희생과 사랑으로 태평양을 그렇게 많이 오가며 독립운동을 해오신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마음이 오롯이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그분은 자신의 전 유산과 전 재산을 대성학교와 이상촌 건설을 위한 토지 매입 등에 다 투자하고 다 헌신합니다. 평생 가난하게 지내며 노후에는 병원비조차 제대로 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하니까 그 얘기를 들으니까 가슴이 먹먹해지더라고요. 이광수, 안병욱, 주요한 등 지인들이 병원비를 대주기도 했지만 5년 동안 옥고를 치른 후에 이제 간장염과 또 고문의 후유증으로 병세는 더욱더 악화되었다고 하지요.
1938년 혼수 상태이셨던 도산 안창호 선생님은 수염은 희고 머리에 반은 누렇고 반은 희어 황백색이었다고 누가 증거하더라고요. 물을 숟가락에 떠서 입술에 축여드리니까 비로소 그제서야 말을 하더라고 기록돼 있어요. 너무 슬퍼하지 마오. 부인과 아이들 평안하오. 이렇게 어려운 곳을 오니 참 반갑소. 내 혼 이불을 들고 내 다리와 몸을 보오. 이렇게 되곤 사는 법이 없소. 나는 본래 심장병이 있는 사람인데 대전 감옥에서 위까지 상한 몸으로 이번 다시 종로서 유치장으로 삼복 염천 그 좁은 방에 10여 명이 가득 누웠으니 내 몸은 견딜 수가 없었소. 의사의 말이 나는 지금 7가지 병이 생겼다고 하오. 지금 이가 상하고 치아가 빠졌고 폐와 간이 상했고 복막염, 피부염 성한 곳이 없소이다. 그 종로 경찰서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소. 나는 지금 아무것도 먹지 못하니 이렇게 뼈만 남고 피는 다 말랐소. 나를 일으켜 안아주시오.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마지막이 얼마나 고통스러웠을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가슴이 아프고 먹먹해지기만 합니다. 과연 우리는 이 땅을 위해 이렇게 목숨 걸고 싸우며 자신의 사명을 위해 본인 생명도 아까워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지 먼저 저 자신에게 질문해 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공훈을 기려서 1962년 3월 건국훈장 대한민국장 1등급을 추서하게 되죠. 지금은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있는 도산공원의 부인 이혜련 여사님과 함께 안장되어 있습니다. 민족을 살릴 힘은 성경밖에 없다고 주장했던 그분의 가르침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중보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일 공동체의 스승님, 세 번째 시간 도산 안창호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